안녕하세요. 호호입니다. 조선왕조실록 정조 즉위년 1776년 5월 13일을 읽어보겠습니다. 윤음을 내려 문여의 제약을 널리 알리다. 윤음을 내려 문여의 제약을 널리 알렸는데 그 내용은 다음과 같다. 아, 이달과 이날을 당하고 보니 가슴이 찢어지고 목이 메어 살고 싶지가 않다. 아, 오늘날 나의 심정으로 어찌 차마 명령을 내릴 수 있겠는가. 그러나 저 천지에 가득 찬 문성국의 제약은 내가 속을 썩이고 뼈에 사무쳐 분하고 비통하게 여겨온 것이다. 오늘 분명하게 유시하지 않는다면 백관과 만백성이 어떻게 이 역적의 실상을 알아서 천지에 사무치는 크나큰 제약을 함께 분하게 여기고 애통해 하겠는가. 아, 너희 대소신료와 백성들은 슬프고 괴로운 나의 말을 잘 들으라. 아, 문성국의 제약은 열로도 백으로도 헤아릴 수 없는데 그 수많은 제약이 모두 망측하고 더없이 패악하여 차마 재개할 수도 언급할 수도 없는 흉악한 모략과 반역의 행위였다. 저 문성국은 미천한 복례 출신으로 악독한 성품을 갖고서 안으로는 요망한 누이를 끼고 밖으로는 역적 재상 김상노와 결탁하여 밤낮으로 준비한 것이 찬탈의 계획 아니면 시해를 도모하는 일이었다. 저 계유년 1753 영조 29 이후로는 뜻이 더욱 빙자하고 모략이 더욱 급박해져서 후정 깊은 곳에 선왕께서 행차하시면 문성국은 그 누이와 함께 우리 양궁 영조와 사도세자 사이를 헐뜯고 이간질하여 못하는 말이 없었다. 혹은 모일에 아무 일을 하고 모시에 아무 일을 행하였다 라고 하여 수시로 헐뜯고 이간질하였으며 일마다 헐뜯고 이간질하였다. 아, 선친 사도세자가 당시 충궁에서 덕을 길러 아름다운 명성이 날로 드러났는데 문성국은 세자가 문안과 시선을 제때 하지 않는다고 하였고 심지어 사람을 죽이고 여색을 탐한다는 등의 말을 근거 없이 꾸며내어 선왕을 현혹하려고 하였다. 이것은 그들이 날조해낸 것의 일부이고 헐뜯기 위한 첫 단계일 뿐이었다. 이 몇 가지만도 세상에 살려두기 어려운 죄이다. 더구나 낙선당의 화재도 문성국의 빌미가 되었고 검정의 변고도 문성국에게서 비롯되었으니 더 말할 것이 있겠는가. 애통하고 애통하다. 이 어찌 내가 차마 말을 꺼낼 수 있는 것이겠는가마는 단초를 열기만 하고 문성국이 시해하려고 도모했던 일을 밝히지 않는다면 오늘날 신하와 백성들이 우리 대행대왕께서 천지처럼 인자하고 일월처럼 명철하였던 것을 어떻게 알 수 있겠는가. 우리 대행대왕께서 간사한 싹을 미리 꺾어 여염으로 내쫓아 궁궐에 발을 붙일 수 없게 하지 않으셨다면 바로 종묘사직이 위태로워지고 국본이 끊겼을 것이다. 다행히 우리 대행대왕의 자애로운 은혜와 간사함을 밝게 비추신 명철함에 힘입어 위태로울 뻔했던 종묘사직이 다시 안정되고 끊길 뻔했던 국본이 다시 이어졌다. 이는 나 소자가 은혜를 마음속에 간직하고 덕을 송축하며 영원히 잊지 못할 뿐만 아니라 장차 천하만세에 빛날 것이다. 아, 갚고자 하는 언덕이 하늘처럼 끝이 없는데 참으로 하늘이 우리나라를 돕지 않았도다. 대행대왕의 자애로운 언덕이 저처럼 정성스럽고 간절하였으므로 전날 선친의 묵은 병이 이로 인해 거의 회복될 수 있었다. 그러나 흉계를 꾸민 지 오래되다 보니 의심과 두려움이 차곡히 쌓여 고치기 어렵게 되었다. 그때는 문안도 제때에 할 수 있고 시선도 제때에 할 수 있었을 뿐만 아니라 우리 대행대왕께서도 자주 좌우의 신하를 보내어 기거가 편한지 묻고 식사를 잘 하는지 살피게 하셨다. 그때가 바로 자애롭고 효성스러운 양궁에게 대단히 좋은 기회였는데 병환이 점차 고질이 되어 회복되지 못하였으니 어찌하겠는가. 하늘이여 하늘이여 어찌하여 나에게 이토록 잔인한 것인가. 아, 통탄스럽다. 문성국의 죄는 천만 번 죽이더라도 천지에 가득 찬 악을 조금도 속죄할 수 없고 귀신과 사람의 울분을 조금도 씻을 수 없다. 심지어 문녀가 임신하였을 때마다 몰래 양인의 자식을 구해놓고 안팎에서 선동하여 왕위를 찬탈할 음모를 꾸몄으니 이것이 바로 여불위가 진나라를 훔친 방법이고 중신돈이 고려를 망하게 한 술책이다. 궁궐에서 입이 있는 사람이면 모두 전하였을 뿐만 아니라 시정에서도 귀가 있는 사람이면 모두 들었다. 또한 우리 대행대왕께서 궁궐을 엄격히 하고 화란의 근원을 막지 않으셨다면 저 문성국이 흉악한 모의를 어찌 시도하지 못하고 실행하지 못하였겠는가. 이는 실로 고금을 통틀어 들어보지 못하였고 잊지도 않았던 난적이다. 생각이 한번 날 때마다 거듭 심장이 섬뜩하고 뼈가 떨린다. 아, 옛날 내가 3살 때를 기억해보면 대행대왕께서는 화령옹주가 나와 말하는 것을 보시고는 나에게 다시는 말을 하지 말라고 가르치셨다. 내가 장성한 뒤에는 선왕께서 연령군의 집에 가지 않으셨던 일을 가지고 항상 나에게 훈계하시기를 형제간의 정은 지극하였지만 차마 하지 못했던 것은 명빈의 사판이 한 집에 있었기 때문이다 라고 하셨다. 이것으로 미루어 보면 대행대왕께서 나 소자를 가르치신 엄미한 뜻을 알 수 있다. 아, 형제간의 우애가 지극하셨던 대행대왕께서 명빈의 사소한 일로 오히려 연령군의 집에 가지 않으셨는데 하물며 내가 문녀에게 재주는 것을 어찌 그만둘 수 있겠으며 문성국에게 재주는 것을 또 어찌 그만둘 수 있겠는가.
그렇지만 문열을 용서해 목숨을 살려주고 문성국에게 추륙을 시행하지 않은 것은 참작하여 재량한 것으로 각각 뜻이 담겨 있다. 재상을 낱낱이 나열하여 팔방에 분명하게 보이겠다는 뜻은 이미 처분하여 내린 청교에서 언급하였다. 하지만 글로 쓰려 하면 눈물이 멈추지 않고 말을 하려 하면 먼저 목이 메어서 차마 글을 쓰지 못하고 묵묵히 오늘에까지 이르렀다. 비통한 마음이 몰려들어 한밤중에도 잠들지 못하고 그적자리에서 촛불을 밝히라 하여 이렇게 속마음을 다 말하였다. 아, 너희 대소신료와 백성들은 모두 잘 듣고 알라.